리발브를 한 번만 할게. 리발브를 하나? 이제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에오스레드가 여러분들 정말 미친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아, 전설은 영부가 발리면 12방이야? 이거는 여러분 해자 정도가 아니고 거의 이거는 약간 말도 안 되는 급이야. 자, 한 번만 더 읽어드릴게요. 모르는 분, 이제 오신 분들이 있으니까 정말 특급 소식이야. 자, 크리스탈 궁전 3층. 어차피 우리한테 솔직히 와닿지 않아요. 거의 뭐 작업장 맵 맞죠? 여기 올라가 봐야 뭐 나오는 거 좋은 거 회복 내갑 뭐 적반 요 정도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4층, 4층도 마찬가지로 각목 제외, 용기사 벨트 제외 뭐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크리스탈 3, 4층 올렸을 때 민첩 1, 민첩 1 끝. 몬도도 사실 메리트 딱히 없어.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미친 거야. 혼돈의 탑 2층을 갔을 때 이제 영웅 솔가루 맨키로 이게 나와요. 그러면 우리에게 숙제가 생긴 겁니다. 매주 혼탑 2층을 모든 캐릭 다 돌아야 된다. 이런 사람이 있었지 아까? 까루가 옮겨지나요? 안 옮겨지죠. 50개를 모아서 제작을 때리면 템을 창고로 이동해서 그 캐릭으로 제작을 해도 돼, 장비를. 아니면은 이거를 귀속해서 이걸로 변신시켰을 때 거래 가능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맞죠? 그리고 이게 대박이 아니야. 제일 대박은 이게 미친 겁니다. 혼이 깃든 신발 원래 제작이 안 됐죠? 이제 제작 재료로 사용할 수 있대. 저는 예상했던 게 혼이 들어있는 것도 제작은 되지만 영부는 그래 네 사정이다, 날렸잖아, 어쩔 수 없잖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에오스가 왜 해자 해자 하냐. 미쳤습니다. 영혼부여가 발린 걸로 나오네요. 이 말은 즉슨 영웅템에다가 영부를 바르면 10장 안에 발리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이거 최소 100장이야. 부채형이 3개 바르는데 400장 넘게 들어갔습니다. 세 부위 바르는데. 미쳤습니다. 쉽게 말해서 먼저 만든 사람은 개흑 두루미 그냥 완전 개손해. 가격 차이 미쳤습니다. 400장 정도면은 한 장당 1200 다이아 잡으면 여러분 얼마입니까? 거의 뭐 50만 다이아, 돈 1000만원 들어간 거야. 역시 에오스레드는 사람들이 해자 해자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네요. 이건 미친 거야. 게임사가 모든 걸 포기한 급이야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떤 미친 개 돌대가리가 전설을 그냥 제작해서 혼을 바르겠냐. 다 밑에서 올리고 올리지. 너무 많이 차이나. 그러면 살인자? 보시면 올 영템입니다. 혼부. 근데 이게 제가 말했죠. 여러분들 솔직히 영혼부여를 바를 자신 없다면 전설템 노리지 마시고 그냥 영부 발린 영템이 훨씬 좋습니다. 맞아. 왜냐? 방어가 일단 올라가니까 8방이. 근데 이제 이 시스템으로 바뀌잖아? 그러면 무조건 전설로 바꿔야 돼요. 싹 다. 싹 다 전설로. 왜냐? 전설 영부는 방어가 12거든. 그럼 내 같은 경우에 여기 두 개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 4, 20. 20방 더 올라가.
20방 더 올라가지? 끝이 아니야. 세트 옵션. 이러면 전설 다 맞춰야지 무조건. 이러면 욕심 나지. 맞춰야지. 자, 투구. 아, 이거 아니지. 세트 장비 투구. 이게 우리가 2dun이었나? 맞추면은 2세트에 15방, 3세트에 30방, 5세트에 공격력 15. 결국에는 우리는 이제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11이니까 2둔 11세트가 되겠네요. 지금은 마이너스 10방 뜨지? 영부가 발립니다. 그러면은 플러스 2방으로 되는 건가? 이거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세트 옵션은 어떻게 적용되냐면 15방 따로 30방 더 먹는 거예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는 중복으로 먹는 거야. 두 개면 45방 먹는 거. 중복으로 두 개 먹는 거예요. 근데 이게 7셋을 맞추려면 악세까지 해야 돼서 악세는 조금 힘든 것 같고, 악세는 좀 힘들걸? 어떻게 만들지 악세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영템으로. 아, 그러면 여러분 이 룬의 태양석이 좀 비싸질 것 같은데, 시세가 좀 오를 것 같은데. 룬의 태양석이 좀 비싸지겠다. 사잭이 이미 들어갔겠는데? 어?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800 다이아 있으면 몽이다님 사나? 무조건 그거보단 비싸. 최소 5000 다이아 할 것 같아. 옛날에 우리가 영템 처음 맞추는 삿불 느낌이거든. 빨리 사. 내가 봤을 때 2000 다이아 밑으로 다 사, 여러분. 진짜 개이득이야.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느꼈을 때 각 서버 상위 랭커들은 전설로 다 바꿔야 돼요. 왜냐? 오비 너무 좋잖아, 세트 오비. 장비 자체만 봤을 때도 이둔 투구. 솔직히 지금 방어력 제외하면은 치회, 마치회, 피감, 마방 다 올라가지. 무조건 좋거든? 장갑. 보시면은 02 플러스 명중 6 플러스 치피 1%만 버리면 돼. 치화. 내갑. 내갑도 마찬가지. 와, 엄청납니다. 피감 쪽이 10 이상이 올라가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 장비가 방어력만 딱 배제시키면 너무 좋아. 근데 이 방어력을 이제 에오스에서 해결을 해주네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진짜 초대규모의 패치일 수도 있어. 초대규모의 패치. 하지만 방법이 또 있죠. 주변에 친한 사람들, 뭐 동생 있으면은 야, 네가 결제해라. 돈 줄게. 이거 사도 캐릭마다 계정마다 살 수 있습니다. 사가지고 거래소로 옮기세요. 저는 바로 그 생각 들었거든요. 이게 바로 저의 이제 똑똑함 아니겠습니까? 친동생 있으니까 일단 돈 보내줄게, 결제해라 해가지고 <laughs> 우표로 보내라. 그렇게 옮기고, 뭐 비싸져봐야 얼마나 비싸졌겠나마는 어차피 가금하는 거 패키지 상품 결제해가지고 이걸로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방법은 많으니까. 그리고 그거 알지 여러분? 이럴 때 기회를 딱 노리고 본인 거 spec up 안 해도 되는 사람들은 팝니다, 다이아를. 그때 이제 물건이 많이 쌓이면 또 시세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2000 다이아 넘는 거는 사지 마세요. 뭔가 사재기 해갖고 돈 벌라고 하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괜히 벌라고 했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요렇게 해서 엄청나게 큰 업데이트. 영부가 발린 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까루 강건은 요거야. 과연 결속에서 올 이게 얼마나 나올지, 주당 몇 개가 나올지 제가 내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혼탑 2층입니다. 2층입니다. 2층만 줘요. 예. 혼탑 2층을 올라갔을 때 과연 5시간에 몇 개가 줄까? 그리고 아셔야 되는 거는 혼탑 2층은 텔이 안 되기 때문에 뒤집니다. 겁나 뒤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일단은 어느 정도 700 다이아, 600 다이아 이렇게 했던 룬의 결정이 시세가 오를 거고요. 첫 번째, 룬의 태양석이 오를 거고, 두 번째, 11 영부템이 어느 정도 또는 10강 영부템, 이게 시간이 지났다고 치면 어느 정도 풀렸다 칩시다. 저런 결정의 소울이랑 이런 게. 그렇게 되면 영템 자체도 시세가 방어되는 거야. 왜? 강짜리 만들어서 질로 보면 되거든. 강짜리를 영웅 10강 싸잖아요. 사가지고 상의는 안 되구나. 사가지고 발라보는 거야. 10강짜리 사갖고 뭐 어차피 터져도 된다, 이런 생각으로 뭐 10짜리 사갖고 제작한 다음에 축으로 그냥 축축 해보는 거야. 이런 상황도 올 거예요. 물론 한두 달 있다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있네요. 이런 거야 뭐 크게 의미 없고, 민첩 1, 1 올라가고, 얘네들이 뭐 스탯 좋아봐야 얼마나 좋겠습니까? 엘리트 몬도가 제끼고 보스 없지, 희귀 강복 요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보자. 요거 맞아, 요거 추가됩니다. 지금 우리가 피감까지 끝인가요? 몬도감이? 몬도감이 더 추가가 된다네요, 효과가. 오, 이거는 꿀입니다. 여기서 끝인데 보통 이제 100% 찍은 사람들은 500개가 넘네요. 저도 500개가 넘죠. 그러면은 500개 방어 2까지 더 챙기겠네요. 지금 400개 max인데 대인 근거리, 대인 원거리, 대인 피해 감소, 마법, 방어 공짜로 꾸준히 게임을 했고 관리를 했기에 공짜로 이 스탯을 먹겠네. 내일. 안 하신 분들은 몬도감 구멍 채우기를 무조건 빨리 하세요. 내일 업데이트 되고 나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좋긴 하다. 야, 이거 진짜 가패치인데. 결속의 소울. 이거를 이렇게 꺼낸다고? 전혀 상상도 못했던 영부가 그대로 올라간다고?
에오스레드 진짜 여러분 말따나 진짜 해자 해자 하는 이유가 있다. 다 풀어줘 버리네. 결국엔 고대신 소울 전 서버 3개밖에 없는 거, 그거 말고는 다 맞출 수 있어, 게임만 하면. 단 고대신 소울만큼은 좀 많이 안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예. 용기사 문장 이런 거, 이거는 정말 메리트를 줘야 돼. 그래서 방금 보신 세트 장비보다 이 고대신의 장비들은 미친급으로 더 좋습니다. 예. 미친급으로 더 좋아요. 1강부터 터지지만 이렇게 유지를 해서 하면, 에오스레드도 조만간에 이제 우리 앞에 소식에 보면 원래는 12월 말에 12월 달 안에 월드크로스랑 신규 캐릭터 팔라딘을 출시하려고 했는데 미뤘습니다. PD 브리핑에 내용이 있어요. 1월 달로 내년으로 미루면서 서버 이전 이벤트를 2차로 한답니다. 서버 이전 이벤트. 요게 다 글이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내 혼자 지키는 게 아니고 글이 다 있습니다. 공지사항 꾸준히 읽는 분들은. 그 글이 여기 있어. 여기에 글에 보시면 다음 통합 일정 계획이 있나요? 이거 아닌데. 잘못 봤네요. 어디였더라? 요거였나? 요거였나? 요거였던 것 같아요. 요렇게 내려가시다 보면, 쫙 내리다 보면, 여기. 매크로 추가되어 이하 별도로 서버 이전 이벤트를 포함한 연말 연초 이벤트는 준비되는 대로 별도 알려드립니다. 요 내용이랑 상관없이 12월 달에는 요것만 합니다 해서 안 한다 이게 아니고, 요거랑 상관없이 서버 이전 이벤트는 따로 요렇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하여튼 그래요. 글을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글 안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달 안에 아마 서버 이전을 한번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